밤 산책 나왔어요. 맥도날드에 이 시즌이 되면 삼각 초코파이, 삼각 파이가 한정으로 나오는데 그거 나왔다고 해서 먹으러 가려고요.
밤에 맥도날드 가려고 나왔는데요. 가는 길에 여기 편의점 앞에 이 차 하나 서 있잖아요. 이게 일본의 대리운전 차예요. 근데 두 명씩 다녀요.
왜?
그러니까 손님한테 가서 한 명은 손님 차 운전하고 그 운전자를 태워 와야 되잖아. 그래서 2인 1조라고 들었어.
좋다.
인간적이다. 우리나라는 그 막 킥보드 트렁크에 실어도 되냐 해서 그걸로 오거나 심야버스 타고 오는데.
대신 그만큼 비싸겠지?
비싸겠죠. 예, 저희 동네에는 딱히 식당이나 가게 같은 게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요. 생각보다 그 대기업 프랜차이즈 같은 가게는 좀 있어요. 그 중에 하나가 맥도날드고,
맥도날드가 안 멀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.
예, 걸어서 한 5분?
응.
맥세권이에요, 나름. 네, 맥도날드에 다 왔습니다. 이게 24시간 오픈 같은데 잘 보면 드라이브 스루만 24시간이고요. 매장은 12시에 닫아요.
이거는 초코, 삼각파이 초코랑 이거는 딸기. 패키지 너무 귀여운데?
토끼겠지?
토끼겠지?
애들이 약간 약한 거 같이 생겼어. 눈이나.
왜 꼭 그렇게 부정적으로 반으로 예쁘게 자를 자신이 없어.
괜찮아.
응? 맛있겠다.
내가 작은 거 먹을게.
이렇게.
덜 익은 통닭 같은데? 네, 맥도날드 나왔고요. 금요일 밤이라 그런지 사람이 거의 만석이었어요. 만석.
사람 많았다.
그리고 여기는 집에서 제일 가까운 회전초밥 집인데 여길 거의 안 가요.
우리 입에 좀 많이 짰었어.
그리고 지금은 다 같이 올랐는데 여기가 제일 비쌌어요. 그래서 안 간 지 한 3년은 된 것 같은데?
남편은 어디가 좋아? 이런 프랜차이즈 회전 초밥집 중에?
지금은 스시로가 제일 무난한 것 같아.
나도 스시.
옛날엔 카파가 제일 좋았는데 가성비로.
음,
네. 그리고 오늘 여기 나온 이유 중에 하나는 이쪽이 골목으로 들어가면 약간 불법처럼 영업하는 타코야키 집이 있대요. 500엔에 14개인가?
싸다.
근데 이게 열었는지 안 열었는지는 약간 복불복이라고 하는 것 같아서.
미스테리한 타코야키집.
네, 저 불 들어와 있다, 뭔가. 오늘 열었나 봐.
그래?
여기 문 열었어요, 지금.
이름은 페가사스래.
지금 여기인데요. 타코야키 하나 좀 사볼게요. 이거 500엔에 14개. 이제 아저씨가 여기 가게 옆에 앉아서 기다리라고 해서요. 이런 데 앉아서 기다리고 있어요.
좀 무서워.
네. 여기 타코야키 집이고요. 영업이 밤 8시인가? 에서 새벽 1시까지만 해요. <laughs> 그리고 닫혀 있을 때도 있고요.
그럼 이제 집에 가볼게요. 가기 전에 여기서 여기 술집인데 술 파는 데인데 고춧가루 좀 사갖고 가려고요. 네, 여기는 원래 주류 판매점인데 2층에 이렇게 올라오면요, 수입 코너 같은 게 있어요. 보시면 이렇게 한국 것도 팔고요.
음,
진라면이랑 둥지냉면.
이건 뭐야?
헉? 이게 뭐야?
스파이시 치킨이라고 적혀 있어.
하나 있네?
남편 도전?
오늘 저희 지금 가는 길에 온 이유는요, 이렇게 고춧가루를 팔아요. <laughs>
응, 굵은 거 사야 돼.
청정원 건데 생각보다 이게 되게 싸요. 500g에 600엔 정도? 옛날엔 이것도 500엔인가 있었는데
물가가 올랐지.
이거 굵은 거 하나면 되니?
응,
네, 이거 사러 왔어요. <laughs> 되게 의외로 주류 코너에서 이런 걸 판다는 거.
일품 짜장이 없네.
보통은 이렇게 와인하고 어울리는 치즈나 와인이랑 샴페인 같은 거.
신라면
와, 여기 한 박스로 파네. 여기 싸다.
5개 들어있는 거 한 봉지에. 그러게.
여기는 2층이고요. 저 1층에는 이제 일본 술이나 양주?
응, 맥주도?
네, 그게 있어요. 이런 소스류나 이것도 다 수입품이겠지?
종류가 더 많아진 것 같아.
네, 여기가 매장 1층이에요.
방금 고춧가루 샀던 데가 이 가게예요.
야마야. 10시까지 하네.
아, 써있구나.
맥주 사고, 고춧가루 사고,
타코야키 사고.
타코야키 사고. 이번 주 좀 폭주했어. 가계부가 아주 <laughs> 화려합니다.
타코야키 잘 갖고 왔어요. 500엔에 14개.
진짜 14개 들어있는지 세어봐.
개봉박두다. <laughs> 잠깐만, 이거 <laughs> 전화번호가 지금 적혀 있는데 <laughs> 이 아저씨가 다음엔 전화로 주문하고 가지러 와도 된다고 <laughs> 전화번호 적어줬다고 했는데
거기가 계속 만들면서 파는 데가 아니라서 우리도 15분쯤 걸렸잖아?
이렇게 생겼어요.
14개야 진짜.
이게 500엔이야?
난 마요네즈 뿌려 먹을래. 냄새는 가츠오부시 냄새가 심해.
심하다고 하긴.
내가 비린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.
500엔이니까 문어는 많이 안 들어있겠지?
엄청 흐물흐물한데 이렇게 흐물흐물한 게 어디식이라 그랬지? 두 가지라 그랬는데? 오사카식이 흐물흐물한 거였나? 마요네즈 줘?
아니. 문어가 그래도 하나씩은 있네.
그래? 와, 그래도 물가가 많이 올랐는데 500엔이면 거저다.
<laughs> 맛있어.
맛있어.
문어도 생각한 요만한 건 들어가 있는 것 같아. 손톱만한 거. 괜찮은데? 500엔 치고?
어떻게 전화번호 홍보 한번 해드려?